엑셀 사용해 보셨나요? 엑셀만 알아도 누구나 돈 버는 부업이 가능합니다. 그 방법은 바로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2시간만 공부하면 누구나 돈 버는 앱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무료 강의 2시간만 따라하고 직장 생활의 경험이나 일상생활에서 떠오른 아이디어만 응용하면 나만의 돈 버는 앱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앱을 만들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앱으로 돈을 벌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은 앱 내부에 광고를 넣어서 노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앱 광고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? 평범한 직장인이 만든 번역 앱 만통, 스마트메이커로 마우스만 움직여서 쉽게 앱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만든 앱으로 번 광고 수익이 매월 350만원. 스마트폰 사용자가 많아짐에 따라서 앱에 대한 수요도 늘기 때문에 앱만 만들 수 있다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널려 있는 시장입니다. 직장인의 부업과 퇴직 후에는 창업 아이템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. 몰라서 못할 뿐 어려워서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. 누구나 쉽게 하는 스마트메이커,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